진상당의 정상훈입니다. 무슨 말도 안 했는데 이렇게 웃어주셨어요. 아이고, 별말 안 했는데 이렇게 계속 웃어주시. <laughs> 아이, 나 미치겠네 이거. <laughs> 야, 그만 좀 처먹어 이 돼지야. <laughs> 아, 오늘도 특별히 훈진 씨가 스팸을 인터뷰 도중 끝나길 때까지 스팸을 다 먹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만 좀 먹어 이 돼지 새끼야. 자, 그렇습니다. 오늘 기자 여러분들 많이 오셨습니다. 예, 세계 각지의 언론, 뉴욕 타임즈, 워싱턴 포스트, LA 타임즈, 드몽드, 산케이 신문 어디 계세요? 예, 버금가는 꿀리지 않은 여러 대한민국의 신문기자 여러분들 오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것만 기억해 주십시오. 저 정준하 후보 떨어뜨리기 위해 나왔습니다. 기필코 정준하 후보 이 자리에서 떨어뜨리겠습니다. 정준하 후보, 너 뒤졌어.
아, 잠시만요. 정상훈 후보님, 스팸얼렛의 아더는 어떻게 하는지 이런 말씀 안 해주셨거든요.
그냥 넘어가시죠. <laughs>
아, 네네네. 역시 사회를 처음 보고 정말 죄송합니다.
아, 예, 재치 마방이야.
자, 그러면 각 후보들의 인사말이었습니다. 조금 긴장이 푸셨는지.